타데우시 두다 수색 관련 경찰의 새로운 성명, 명단 발견설은 전면 부인. 월요일 저녁, 마워포우스카 경찰은 수배 중인 타데우시 두다와 관련된 보도에 대해 새로운 공식 성명을 발표했다. 경찰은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반복하지 말아달라며 이는 시민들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다고 당부했다. 보도에 따르면 범행 용의자인 두다의 집에서 사람들의 명단이 적힌 종이가 발견됐다는 주장이 있었고, 일부 매체는 이를 예비 피해자 명단이라고 보도했다. 하지만 마워포우스카 경찰은 늦은 밤 해당 내용을 전면 부인했다. 타데우시 두다의 집에서 특정 인물의 이름이 적힌 명단이 발견됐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현재와 같은 엄중한 상황에서 시민의 안전에 대한 감정을 해칠 수 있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 유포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경찰 공식 입장. 스타라 비에시에서 발생한 비극. 지난 금요일 오전 10시 30분경 리마노바 근처 스타라 비에시 마을에서 타데우시 두다는 자신의 딸과 사위를 살해하고 장모를 총으로 쐈다. 부부는 한 살배기 딸을 남겼다. 그는 범행 직후 차량을 타고 인근 숲으로 도주했으며 차량은 곧 발견되었지만 범인은 여전히 도주 중이다.